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은 한밤중에 아프거나 너무나 두려울 때 전화를 걸어 기도를 부탁하거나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면 여러분은 지금 매우 고독한 상태일 것입니다. 담배는 몸에 정말 해로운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담배만큼이나 해로운 것이 외로움입니다. 스스로 숨거나 갇혀있지 말고 친구에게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보내서 만나자고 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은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무려 팔십사 년 동안 좋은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연구하고 그 비결을 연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성인 발달 연구팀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당시 만 십구 세였던 하버드 학부 이 학년생 이백육십팔 명을 모집했습니다. 그리고 보스턴시의 빈민가 지역에 살고 있는 십 대 후반 사백오십육 명을 추가해서 모두 칠백이십사 명의 삶을 정기적으로 추적하고 관찰을 했습니다. 하버드 학부생 이백육십팔 명의 그 이후의 삶과 빈민가 십 대의 그 이후의 삶을 추적한 것입니다. 이 대조적인 두 집단의 삶은 저마다 인생대로 흘러갔는데, 그런데 이 두 집단 사이에 공통적으로 도출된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잘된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정말 결정적인 행복이 무엇인가 하는 것. 그것은 재산도 아니었고 명예도 아니었습니다. 학벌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과의 따뜻한 관계였습니다. 이런 내용을 종합해서 나온 책이 있는데 로버트 윌딩어 하버드 정신의학과 교수가 쓴 책 굿라이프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이어온 좋은 인생 연구팀의 네 번째 책임자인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관계는 몸과 마음 모두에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고 헬스클럽을 찾는 것처럼 관계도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연구팀이 관찰한 바에 따르면 처음에 말한 두 집단이 있었죠. 그 두 집단, 하버드 학부생과 빈민가 십 대들, 이 두 집단의 건강상태, 재산 규모, 가족, 친구관계, 종교, 정치 성향 등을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의료 기록, 재산 목록 등 자료를 수집하고 수백 건의 심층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들의 자녀 중 천삼백 명도 연구 대상에, 연구 대상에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방대하게 연구 추적 관찰한 결과 어떤 사실을 발견했느냐면 의지할 사람이 있는 경우 더 건강하고 만족도 높은 삶을 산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런 따뜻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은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에 걸릴 확률이 낮고 기억력과 면역체계도 좋았다는 겁니다. 이 연구팀이 놀란 것이 뭐냐면 인간관계가 심혈관 질환이나 관절염에도 영향을 준다는 건 정말 믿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추적하고 관찰하고 연구한 끝에 이들은 이러한 가설이 정말 사실이다, 정말이다, 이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따뜻한 관계를 맺으면 스트레스를 통제할 힘이 생기고 이 때문에 몸도 건강해진다는 게 가장 근거 있는 가설이라고 이 연구팀은 덧붙입니다. 여기서 또 놀랍게 발견한 사실은 연구팀 대상 중 이 차 세계대전을 겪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정신적 충격으로부터 그렇게 잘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은 친구와 동료 군인들이 써준 편지였다는 겁니다. 격려의 편지. 그러한 따뜻한 관계가 사람의 정신을 건강하게 만들고 생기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돈을 많이 생각하죠. 돈벼락이라도 맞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 안정은 행복의 중요한 조건인 것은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행복을 좌우하는 근본적인 비결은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일정 수준부터는, 그러니까 연수입이 약 팔천만 원대를 넘으면 그 이후엔 소득과 행복은 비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까지는 있어야 하지만 그게 돈이 더 많다고 절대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끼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과 좋아하는 활동을 하는 것이 행복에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따뜻한 관계가 인생의 행복을 좌우합니다. 미생이라는 만화책이 있습니다. 드라마로도 꽤 인기가 있었죠. 그 책을 보면 각 장마다 중국 대륙에서 제일 회 응창기배 바둑대회 중 세계적 고수를 가리는 대국, 우리나라의 조훈현과 일본의 내노라는 고수들을 다 물리치고 올라온 선의평의 대국이 있었는데 그 대국 중 돌 한 알 하나를 놓는 결정적인 대국의 장을 각 장마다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있습니다.
미생이 무슨 뜻입니까? 미생이란 바둑 용어입니다. 미생이란 바둑에서 집이나 대마가 아직 완전하게 살아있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것이 미생입니다. 미생은 살리거나 잡는 것이 바둑을 두는 양 대국자들이 하기 나름인 상태를 두고 말합니다. 하기 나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명심해 둬야 됩니다. 즉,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대국자에 따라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이 잘 되어 갈 수도 있는가 그렇지 못하는가 하는 것은 사실 내가 하기 나름입니다. 바둑기사들은 대국이 끝난 뒤에 바로 승자와 패자가 같이 복기를 합니다. 복기. 복기라는 말은 방금 두었던 판을 그대로 한 수씩 다시 두면서 재현하는 것입니다. 어느 시점에서 승부가 걸렸는가, 어느 시점에서 패착이나 실수가 있었는가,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판세가 기울어진 신의 한 수가 있었는가를 이제 대국을 나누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복기라고 하는 겁니다. 복기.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자기가 두었던 하나 하나를 그대로 복귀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죠? 그래서 프로기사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국을 둘 때 한 수 한 수 모두 의미를 가지고 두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첫 수만 기억하면 나머지 수는 저절로 따라오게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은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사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인생의 하루하루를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에 순종을 하였다면 내 인생을 복귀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복귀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한국 바둑의 전설 조훈현 구단이 쓴 책에 보면은 바둑 경기가 끝난 후 승자와 패자가 복귀를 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경기에 진 사람은 지고 나서 안 그래도 비참하고 실패 감정으로 꽉 차 있는데 한돌 한돌 놓을 때마다 패배의 기억을 떠올려야 하기 때문에 이 심적인 부담이 정말 보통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기사는 돌을 복귀하다가 화장실에 들어가 울음을 터뜨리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고통을 이겨내고 복귀에 최선을 다하면 다음에 같은 실수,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배움으로 삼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겸손과 절제로 다음 대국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 다음 승리를 기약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요? 따뜻한 관계입니다. 따뜻한 관계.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관계를 맺었던 것들을 복귀해 보십시오. 관계의 복귀를 잘하는 사람들, 특별히 영적인 복귀를 잘한다면 하나님께서 실패가 반복되지 않는 새로운 인생을 다음 대국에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따뜻한 관계의 복귀 영역에 두고 살펴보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귀하고 다시 따뜻한 관계를 맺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따뜻한 관계를 복귀해야 될 다섯 가지. 로마서 십이 장에서 그것을 찾아봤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둘째는 자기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셋째는 내가 따라야 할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넷째는 나와 동료와의 관계입니다. 다섯째는 나를 따르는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 생명의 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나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루는 것, 이 따뜻한 관계를 복귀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관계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을 이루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만나느냐입니다. 어떤 스승을 만나는가, 어떤 친구를 만나는가, 어떤 배우자를 만나는가, 어떤 목사님을 만나는가, 어떤 리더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달라집니다. 인생의 결정적인 시점에 누구를 만나고 그와 어떤 관계를 맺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한 단계 높은 차원으로 비상할 수 있고 괜찮던 인생이 땅에 추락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난다고 할지라도 만남을 통해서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점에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지만 좋은 사람과 건강한 관계, 이 따뜻한 관계를 형성해 나가는 것은 더 중요하고 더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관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의 기초를 이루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는 생명의 관계, 그리고 따뜻함의 관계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매주 한 번씩 이런 따뜻한 관계 맺기 다섯 가지를 앞으로 나누겠습니다. 인생의 행복은 따뜻한 관계의 그 의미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와 따뜻한 관계를 맺겠습니까? 오늘 누구와 그 따뜻한 관계를 위한 복귀를 하시겠습니까? 아침마다 새롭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